어서오세요. 테라스 식당입니다. 오늘은 부족한 설비에서 제대로 스테이크 굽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재료는 약 2cm 두께의 채끝 등심입니다. 깨끗이 핏물을 제거하고 지방층을 적당히 걷어내줍니다. 오늘은 굽는 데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 밑간은 소금 후추로 간단히 하겠습니다. 요즘은 화구가 설치된 집을 찾아보기 어렵죠? 제대로 된 스테이크 조리의 적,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 하이라이트로는 제대로 된 화력을 내기 어려워 스테이크 조리 자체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. 오늘은 이 하이라이트를 도와줄 비밀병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한쪽 면을 적당히 익혀줍니다. 그리고 제대로 된 마이야르 반응을 위해 출동! 네, 오늘의 비밀병기는 바로 요리용 토치였습니다. 인터넷 쇼핑으로 저렴한 것은 10,000원 전후, 전문가용도 20,000원 정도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화구를 통째로 교체할 게 아니라면 가장 가성비 좋고 현실적인 해결책입니다. 잘 뒤집어가며 옆면까지 꼼꼼히 약간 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불질해주세요. 표면 색상이 노르스름함을 넘어 짙은 갈색이 되고 끝쪽에는 살짝 탄 기운이 올라올 때가 최적의 마이야르 상태입니다. 하이라이트 최대 출력 조리를 기준으로 2cm 두께의 스테이크는 이 정도면 미디움에서 미디움 웰던 사이로 익어 있을 겁니다. 레스팅을 잘 해주면 3cm 두께의 미디움레어 스테이크도 가능하지만 3cm 이상은 하이라이트와 토치만으로는 무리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집에서도 스테이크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.